귓볼을 손으로 비벼도 색이 붉어지지 않으면 빈혈을 의심해야 합니다. 반대로 귓볼이 언제나 홍조를 띠면 고혈압을 조심해야 합니다. 귀의 높이를 보면 그 사람을 알 수 있다. 상형이, 즉 귀의 상부가 눈썹보다 위쪽에 붙어있는 얼굴 상부에 귀가 있는 사람은 본능적이고 내성적이며 비사교적이나 맡은 일을 잘하고 책임감이 있어서 참모형 스타일과 연구 전문 분야가 잘 맞는 사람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행운성공TV입니다. 동양학에서는 인간의 신체를 소우주로 봅니다. 또 그 신체 각 부분에서도 전체의 상을 엿볼 수 있는 소우주가 또다시 펼쳐집니다. 그 소우주를 몸 전체에 대입시킨 것이 한의학이고, 얼굴에 대입시킨 것이 관상학이며, 손과 손바닥 형태로 살펴보는 것이 수상학이고, 발의 모양으로 전체를 읽어보는 것이 족상학입니다. 이것은 전체 속에 부분이 있고 부분 속에 전체가 있는 동양 철학의 진수가 숨겨져 있습니다. 이러한 이치로 신체의 어떤 특정 부위만 보고도 그 사람의 전체의 기운을 대략 파악할 수 있는 것입니다. 특히 동양의학에서는 귀는 손과 발과 마찬가지로 인체의 모든 경혈점이 그 안에 축소되어 있다고 해서 귀에 침을 놔서 몸의 각종 병과 예방을 하는 이침이란 치료법도 있습니다. 최근에는 서양의학에서도 귀와 건강의 상태를 많이 연구하고 있습니다. 외국에서는 귀에 대한 연구가 1973년도부터 시작됐다고 합니다. 미국 내과 저널에 따르면 귓볼에 생기는 주름은 혈액 공급에 이상이 생겼다는 신호일 수 있으며 뇌가 조금씩 노화가 진행되는 증거라고 합니다. 귓볼에 생기는 주름은 모든 사람에게 생기는 것이 아니라 인지기능 장애가 있는 환자의 약 60%에서 귓볼 주름이 보인다고 합니다. 또 다른 연구진들은 귓볼은 심장 기능과 치매의 전조 증상을 볼 수 있다고 말합니다. 오늘 방송을 잘 들으시면 동양학에서 말하는 귀만 보고도 알 수 있는 건강법과 성격 재물운과 말년운, 자식운까지 볼 수 있는 방법을 아시게 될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서비스로 행운성공TV의 최신 정보를 먼저 받아보십시오. 본방송 시작합니다. 먼저 귀는 선천적으로 태어났을 때 모습 그대로를 거의 변하지 않는 형태로 성인이 될 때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귀의 형태와 색깔을 보면 그 사람의 여러 가지 정보를 읽을 수 있는 근거가 됩니다. 귀를 보면 건강을 알 수 있다. 귀는 건강으로 볼 때 우리 몸의 신장과 상응하는 자리를 봅니다. 그래서 귀에 상처가 있거나 피부색이 안 좋으면 신장이 안 좋다고 봅니다. 특히 신장이 피를 맑게 돌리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귀의 색깔이나 상처나 모양이 안 좋으면 뇌졸이나 중풍도 조심해야 합니다. 또한 귓볼의 살이 얇고 혈관이 그물코처럼 투명하면 호흡기 질환에 문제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귓볼의 살이 타서 누른색 같으면 신장병, 당뇨병을 조심해야 하고, 심장이 쇠약할 때 귓볼의 살은 얇게 깎은 듯이 축소되고 떨립니다. 반대로 몸이 아프더라도 귓볼의 살이 빠지지 않고 윤이 난다면 비록 병이 오래되었더라도 낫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귓볼을 손으로 비벼도 색이 붉어지지 않으면 빈혈을 의심해야 합니다. 반대로 귓볼이 언제나 홍조를 띠면 고혈압을 조심해야 합니다.
귀를 3등분하면 그 사람을 알 수 있다. 관상에서 얼굴에는 삼정이 있듯이 귀에는 삼륜이 있습니다. 귀의 가장 윗부분을 상륜, 천륜이라고 하는데 그 사람의 인간성과 지성을 상징합니다. 이 부분이 잘 발달되고 정돈되어 있는 사람은 이지적이고 고상하며 우아한 사람입니다. 귀의 가운데 부분을 중륜, 일륜이라고 하는데 그 사람의 의지력과 행동력을 상징합니다. 이 부분이 발달되면 실행력이 아주 강합니다. 귀의 밑에 부분을 하륜, 지륜이라고 하는데 감정과 애정을 상징합니다. 이 부분이 발달되면 가정적이고 인정이 많습니다. 귀의 높이를 보면 그 사람을 알 수 있다. 상형이, 즉 귀의 상부가 눈썹보다 위쪽에 붙어있는 얼굴 상부에 귀가 있는 사람은 본능적이고 내성적이며 비사교적이나 맡은 일을 잘하고 책임감이 있어서 참모형 스타일과 연구 전문 분야가 잘 맞는 사람입니다. 평형이, 즉 귀의 상부가 눈썹 부분과 비슷한 정도의 높이에 있는 얼굴 중앙부에 귀가 있는 사람은 상식적이고 안정되며 모나지도 않고 무난한 사회생활을 합니다. 명랑하고 밝으며 예술 방면에도 뛰어나고 감성도 풍부한 사람입니다. 하형이, 즉 귀의 상부가 눈썹보다 아래에 있는 얼굴 하부에 귀가 있는 사람은 행동력이 강하고 리더자의 기질이 있습니다. 성격이 급하고 욱하는 성질이 있어서 흥분할 때 말과 행동을 조심하지 않으면 큰 실수를 하게 되니 조심해야 합니다. 귀의 형태를 보면 그 사람을 알 수 있다. 첫 번째, 큰 귀입니다. 큰 귀는 생명력의 힘을 나타냅니다. 작고 세세한 것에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여러 가지 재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로로 길고 크면 이공계 수리계열에 강합니다. 두 번째, 폭이 넓은 귀입니다. 귀 폭이 넓은 사람은 매우 상식적이며 타인의 기분을 헤아리는 데 능숙하고 협조적이며 타인의 의견을 솔직하게 듣는 관대한 성격으로 기억력이 뛰어납니다. 세 번째, 내이가 돌출되어 있는 귀입니다. 정면에서 보았을 때 귀의 윤곽으로부터 내이가 튀어나온 사람은 자기 주장이 강합니다. 다른 사람의 의견을 경청하는 데 신경 써야 할 것입니다. 장녀나 장남보다는 차남이나 차녀 이하의 이런 귀를 가진 사람이 많습니다. 네 번째, 위쪽이 넓은 귀입니다. 귀 위쪽이 넓고 부드러운 사람은 큰 이상을 지니고 있으며 약속을 잘 지키고 인정도 많은 편입니다. 한 번에 승부를 내는 사업가보다는 성실한 직장일수록 이런 귀를 가진 사람이 많습니다. 다섯 번째, 뒤로 뒤집힌 귀입니다. 머리가 좋기 때문에 인간관계가 좋고 타인에게 친절하지만 계산적입니다. 일시적인 이득을 얻으려 하기보다는 조금 긴 안목을 가지고 모든 것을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섯 번째, 귓볼이 없는 경우입니다. 귓볼이 없는 사람은 경제관념이 약하기 때문에 돈에 신경 쓰지 않습니다. 머리도 좋고 의지도 강하지만 성격이 조금 차갑습니다. 충분히 생각하고 나서 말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우리의 인체의 각각의 모든 부위는 건강과 성품 그리고 사회성까지 담고 있습니다. 부분이 전체이고 전체가 부분이라는 논리는 동양 철학의 핵심이자 동양의학의 핵심이고 서양의 과학이론 프랙탈과 카오스 이론과 일맥상통합니다. 마찬가지로 어느 한 부분은 전체와 통하기 때문에 이러한 귀의 상을 현실에 적용해서 정확한 판단을 위해서는 지금까지 행운성공TV에서 방송된 다양한 관상, 손금 그리고 집안의 풍수까지 겸해서 항상 한 부분만 보지 말고 전체와 비교해서 판단해야 합니다. 이렇게 판단하는 습관을 가지시면 동양학에서 말하는 음양오행의 중화의 원리를 알게 되고 기운의 중화를 이루게 되면 우리의 인생은 더 발전하고 건강과 행복을 찾게 됩니다. 천, 타고난 내 운명을 알고 내 운명에서 부족한 것을 지, 공간과 환경으로 채우고 인, 도와주는 귀인을 만날 때까지 행, 결코 포기하지 않고 행동하고 움직인다면 우리는 어떠한 운명이라도 개척할 수 있고 성공할 수 있습니다. 인생에서 행운과 성공을 찾을 수 있는 행운성공TV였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복 많이 받으십시오.